자, 좋다. 좋습니다. 투표 갑니다. 자, 아콘이 이길지, 어? 아콘, 아콘과, 아콘 대 울트라. 승자는, 자, 일 번 아콘, 이 번 울트라입니다. 자, 투표 갑니다. 투표 시작. 방송에 보이기. 자, 투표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오케이. 자, 우리 그냥 아칸만, 울, 아칸 대 울트라만 합시다. 자, 배틀 뭐 이런 거 하지 말고요. 다 됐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자, 이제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투표 마감. 자, 투표 마감 칠백사십사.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어, 투표를 지금, 어, 해주셨네요. 자, 투표 마감. 자, 투표 마감했습니다. 자, 과연 칠백사십칠 명, 칠백사십칠 명이 어떤, 어, 자, 일단. 자, 일단은 매치를 하고 나서 사람들이 누구를 많이 찍었는가를 할게요. 예, 발표를 할게요. 자, 삼삼업 됐습니다. 자, 합니다. 자, 합니다. 동시에 터졌습니다. 자, 비겼습니다. 봤습니까, 여러분들? 비겼습니다, 일단. 자, 첫 번째 매치 비겼습니다. 자, 첫 번째 매치는 비겼습니다. 자, 아, 비긴다도 넣어놓을 걸 그랬나? 비긴다를 넣어놓을 걸 그랬네. 자, 다시 한번. 자, 아칸이 이겼습니다. 자, 아칸이 이겼고요. 자, 세 번째 매치입니다. 다섯 번까지 합니다. 자, 일단 처음에 비겼고 그 다음에 아칸이 이겼습니다. 자, 자, 울트라가 뭐고 미쳤나 이것들이? 야, 이 새끼들아, 뭐야? 사, 사람 아니야 이거? 사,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이거? 뭐지? 어, 내가 방금 사람 들어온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지금 방금 저도 깜짝 놀랐네요. 자, 네 번째 매치입니다. 자, 아, 울트라가 이겼습니다. 자, 울트라가 이겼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매치입니다. 자, 다섯 번째 매치입니다. 자, 합니다.
자, 이거는 비겼네요. 자, 아칸 두 번에 울트라 두 번, 한 번. 자, 울트라 아콘은 비깁니다. 자, 예. 울트라 아콘은 비깁니다, 여러분들. 자, 자, 여러분들 어디 가면요, 그냥 먼저 때리는 새끼가 이긴다고 하세요. 예. 그냥 똑같은 새끼들입니다. 예. 똑같은 새끼들이니까. 예, 예. 일단은 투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투표는 일단 아콘이 많았어요. 아콘이 많았고요. 어, 예.